이천이십 년 구월 일일 예수님의 메시지 말씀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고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교회에서 가장 듣기 좋은 말은 은혜를 받으라는 말이다. 은혜라는 것은 공짜로 얻어지는 하나님의 크신 혜택이다. 세상 사람들은 공짜를 너무 좋아하여 공짜라면 양잿물도 큰 것을 먹는다는 말과 같이 모든 사람이 하나님이 공짜로 주시는 은혜를 다 받기를 사모하고 다 많이 크게 받기를 원하고 있다. 휴거 성도들도 부모에게서 은혜를 입고 자라왔다. 내가 한 일이 아무것도 없는데 부모는 나를 낳고 고생하고 키우면서 고생을 하며 입혀주고 먹여주며 잘못하면 그 길로 가지 말라고 고쳐주시는 은혜를 입혀주신 것이다. 부모가 나에게 무조건 은혜를 입혀주신 것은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녀에게 은혜를 입혀주시는 것이다. 성도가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도 내가 사랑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주며 살아가는 것과 같이 하나님도 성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으로 인하여 은혜를 주신다는 것이다. 하나님이 크게 사랑하는 사람은 큰 은혜를 주시고 작게 사랑하는 사람은 작은 은혜를 주시며 살아가는 것과 같이 하나님도 휴거 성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으로 인하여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이다. 하나님이 크게 사랑하는 사람은 큰 은혜를 주시고 작게 사랑하는 사람은 작은 은혜와 작은 선물을 주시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받기 위하여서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특별한 사랑을 받는 충성하는 사람이 될 때에 하나님이 공짜로 주시는 선물인 큰 은혜를 다 많이 받게 된다. 한 가지 은혜를 받은 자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은혜 받은 일을 항상 기억하며 감사하고 고마워하면서 보답하는 마음을 가지고 믿음 생활을 하면서 살기 바란다. 내가 부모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부모의 은혜를 보답하겠다는 마음으로 효도를 하는 것과 같이 성도로서 휴거의 은혜를 받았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일수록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하면서 살아가야 한다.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많은 은혜를 영적, 육적으로도 많이 받고 누렸다. 이 은혜를 유용하게 소중하게 가슴속에 고이 간직하고 주신 자와 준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감사하면서 항상 어찌해야 이 은혜를 갚을 수 있을까 하며 살기 바란다. 휴거 성도가 은혜를 보답하는 가장 좋은 길은 은혜 주신 자를 감사하게 여기며 그 은혜에 가슴 절절한 사랑을 올려드리고 그분의 뜻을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다. 사랑은 준 자와 받은 자만이 아는 것이다. 받은 자는 시간이 지나거나 자기 만족대로 채워지지 않으면 잊어버리고 무례한 행동을 하지만 준 자는 마음을 다해 사랑으로 어미의 아비의 마음으로 섬겨준 것이다. 작은 것까지 은혜를 저버리는 자는 짐승과 같다. 개는 자기 주인에게 충성을 다한다. 사람이 개만도 못한 것은 사람의 인격을 상실한 자들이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당시에 삼십만 대 일의 경쟁을 이기고 예수님의 선택을 받아 예수님의 제자가 된 은혜를 받았다. 이 은혜를 받은 것에 보답하여 생명을 바치는 순교의 길을 걸어간 제자들이 많았지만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택하여 주고 사랑하여 준 은혜를 배반하고 예수님이 불러주신 은혜를 헛되게 한 사람의 대표자가 되었다. 초대교회 일곱 집사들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성령을 받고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 되어 성경에 이름이 올라가는 선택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다. 그러나 스데반 집사와 빌립 집사만이 성경에 이름이 더 기록되었을 뿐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베나는 이름이 다시 기록되지 않은 평범한 삶을 살았고 니골라 집사는 오히려 이단의 괴수가 되어 니골라당을 만들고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반역자가 된 것을 볼 때에 휴거 성도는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하여도 완전한 구원이 보장된 것이 아니다. 외인과 믿음은 끝까지, 즉 오 분 전까지라고 말씀해 주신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성경의 사도 바울과 함께 열심히 선교사로 바울과 함께 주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받고 성경의 이름이 올라가는 사람인 데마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고 세상길로 간 사람이 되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추수 때가 되면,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은 자와 은혜를 소중히 간직한 자의 구별이 확연히 나타나게 된다. 휴거 성도가 지금 교회에 출석하며 신앙을 고백하고 휴거 복음을 믿는다고 고백하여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고 있다 하여도 은혜를 헛되이 하면 구원을 얻지 못한다. 사도 바울이 능력 있는 사도이고 삼층천에 올라갔다 왔고 신약 성경을 절반 이상 기록한 사도 바울이고 기독교의 교리를 정립하고 능력을 입고 무수히 많은 기적과 이사를 행하고 주님을 위한 고난도 많이 당한 사람일지라도 주님의 주신 은혜를 헛되이 하지 않도록 기도한 것을 볼 수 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 내가 내 몸을 쳐 복종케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로다. 내 육신의 생각을 쳐서 없애버리고 하나님께 복종하는 순종함이 없다면 내가 아무리 수십 년을 교회에 다니고 능력 권능을 받고 제자의 자리에 올라갔다 하여도 구원을 놓치는 일을 당할 수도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받는 일이 있게 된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가 버림을 받지 않는 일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복종하며 섬기면서 살아가는 것이다. 사도 바울도 복종하는 이유는 자기 몸을 쳐서 하나님께 복종케 하는 이유가 육신의 생각과 소욕을 쳐서 복종케 하는 이유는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여 다른 사람이 이 복음을 믿고 순종함으로 구원을 얻게 하였지만 자기는 복음을 잘 전하고 다른 사람을 복음을 믿게 하여 구원을 하였어도 자기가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교만하여 짐으로 버림이 될까 두려워하며 날마다 자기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생활을 하였던 것이다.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큰 구원을 받았다. 그러나 이제부터라도 하나님께 복종함이 없을 때에는 결국은 큰 구원 은혜를 헛되게 받게 된다. 은혜 받은 자가 반드시 하여야 할 일은 순복 복종하여 은혜 주신 자에게 순종하는 일이다. 이러함이 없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하는 일이 되기 때문에 책망을 받는다. 하나님께 순종함이 없으면 큰 구원이 없음을 알아야 한다. 히브리서 삼 장 십팔 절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치 아니하던 자에게가 아니냐. 휴거 성도가 분명히 알고 있는 것은 믿음이 있으면 믿음이 있는 증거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이 나타나는 것이 사실이 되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또한 열매도 풍성하게 맺히는 것이 또한 사실이 된다. 믿음이 있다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믿음이 없는 자이므로 구원을 얻지 못할 사람이다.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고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순종의 행함이 없으면 구원을 받지 못할 믿음이고 죽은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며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한 사람이 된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는 반드시 순종을 하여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헛되게 하지 말기 바란다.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으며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하나님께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어 죽으시는 순종함을 보이셨다. 휴거 성도는 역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갖게 되었으니 순종의 믿음을 가짐으로 큰 구원에 이르는 은혜까지 받아야 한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 애굽을 탈출하여 나왔다 하여도 광야 사십 년의 생활 동안 하나님께 순종함이 없던 사람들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모두 죽은 것과 같이 휴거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홍해를 건너 이제 광야에서 살아가는 삶을 살지만 믿음과 순종함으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까지 믿음과 순종을 갖고 하나님 말씀만을 믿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한다. 순종함이 없는 것이 죄이며 순종함이 부족한 것이 죄인데 순종하지 않는 죄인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께 끝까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날까지 순종의 삶을 살아서 구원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지 않게 하지 말아야 한다. 순종함이 없으면 성령이 소멸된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구 절 성령을 소멸치 말며 하였다. 성령은 순종함이 없을 때에는 반드시 소멸된다. 하나님 말씀에 순복치 않는 사람은 성령 충만이 지속되지 못한다. 십삼 절에 너희끼리 화목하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불순종하여 서로 미워하면 성령 충만은 존재할 수 없다. 선을 쫓으라고 하였는데 악을 쫓는다면 어찌 성령 충만이 유지될 수 있는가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기도를 안 하면서 어찌 성령 충만을 바라고 충만이 있을 수가 있는가?
방언을 받고 은사를 받고 능력받은 성도들이 어찌하여 일 년을 넘기지 못하고 성령 충만이 소멸되는가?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셨는데 감사 대신 원망 불평이 가득한데 어찌 성령 충만이 있을 수 있는가? 성령 충만을 몇 달을 넘기지 못하고 소멸하고 성령 충만하였던 추억만이 남아 교만만 가득 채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교회의 제도에 순종하지 않고 내가 제일이다, 나는 모든 것이 부요해 하는 교만함이 있으므로 성령은 소멸되고 마귀가 충만하게 되어 사단의 역사를 이루는 자기만의 사단의 집이 된다. 성령 충만은 삼 일간만 열심히 금식하며 기도하면 받을 수 있다. 그러나 순종함이 없이 삼십 일을 금식하며 기도하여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성령 충만은 항상 순종하는 사람에게 가장 먼저 임하게 된다. 성령 충만의 가장 쉬운 방법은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기도를 하면 모두 쉽게 성령 충만이 임한다. 성도들이 성령 충만을 부르짖으며 소리소리 지르며 금식하며 기도하여도 성령 충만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이유는 순종함이 없기 때문에 성령 충만을 사모하여도 이루어지지 못한다. 휴거 성도는 순종함으로 성령 충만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성령 충만의 성도가 되어야 한다. 순종이 없으면 축복이 없다는 것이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 네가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확인하여 보시려고 가장 어렵고 힘든 요구를 하셨다. 내가 아들이 하나인데 그 귀한 아들을 칼로 잡아 죽여 제사를 드리라는 요구를 할 때에 나는 과연 이를 순종할 수 있겠는가? 아주 어렵고 고통스러운 상황이었을 것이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이를 실행하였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되는 복을 받았던 것이다. 하나님은 성도가 하기 어렵고 힘든 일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할 때 영광을 받으시고 큰 복으로 보상하여 주신다는 사실이다. 아브라함은 이 큰 시험에 순종에 합격을 하였을 때에 하나님은 그 후에도 항상 복으로 주시고 평생을 편안하게 살게 하여 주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기 바란다. 휴거 성도는 자기의 생각과 고집과 마귀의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때 영광을 받으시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약속하신 복을 내려주신다는 것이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사울왕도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므로 하나님께로 버림을 받은 왕이 되었다. 사울이 하나님께 순종하고 겸손할 때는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선택되어 왕이 되었지만 불순종할 때는 하나님의 버림을 받은 사실을 알고 휴거 성도들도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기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에게는 축복을 주셨다가도 그 사람이 교만하고 불순종할 때는 언제든지 버리고 복을 거두심을 알고 항상 휴거 성도들은 복이 계속하여 임하도록 순종과 겸손의 삶을 살아가기를 바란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십 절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도 돌이켜 너희에게 화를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성경에서 복을 받았다가 망한 사람의 대표자는 솔로몬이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려 하나님께로부터 전무후무한 지혜와 부귀와 재물과 영화를 받은 왕이 되고 아름다운 성전을 하나님께 지어 바치는 일을 한 하나님의 사랑받는 왕이 되었지만 나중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후궁들의 우상에 절을 하면서 우상을 섬길 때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진노하여 나라가 둘로 나뉘어지고 남북으로 갈라지고 서로 죽이며 미워하고 싸우는 나라가 되고 결국 나라가 망하는 길로 가게 된 것이다. 아무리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불순종할 때에는 하나님에 의하여 버림이 임한다는 것을 명심하고 내 평생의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유지하며 자손에게 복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휴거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 순종함이 없을 때는 시험과 환난이 많이 따른다. 베드로전서 이 장 팔 절 저희가 말씀을 순종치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저희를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휴거 성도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치 않으면 넘어지고 다치고 망하게 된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법을 이렇게 정하셨기 때문에 정한 법대로 되어지는 것이므로 따질 이유가 없다는 사실이다. 하나님은 항상 하나님 스스로 정하신 법을 초월하시지 않고 그 정하신 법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명심하기를 바란다. 하나님 말씀 앞에서 자신 변명하지 말고 이유대지 말라. 그 속을 다 알고 계신다. 휴거 성도는 주위에서 순종치 않음으로 당하는 일을 많이 보고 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치 않고 내 고집, 내 생각, 내 상식을 주장하다가 많은 물질을 허비하고 고생하는 것을 흔히 보고 있다. 하나님은 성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할 때 여러 가지의 질병과 환난과 어려움과 고통으로 깨닫게 하여 주신다. 그리하여 깨닫지 못할 때에는 여러 가지의 질병과 환난과 어려움과 고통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는 것이다. 그리하여도 깨닫지 못할 때에는 질병으로 생명을 마치게 한다. 큰 어려움이나 환난을 통해 환경과 삶 속에 풍랑의 바람을 불어넣으면 그때서야 자기를 포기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기 전에는 아무리 기도를 하고 안수를 하여도 효력이 나타나지 않는다. 처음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쉽게 기적이 나타나지만 예수를 오래 믿은 사람들은 고목나무가 되어 자기의 고집이 불순종을 포기하지 않으므로 고침을 받지 못한다. 그 중에 목사라고 기름 부음 받았다고 하는 직분을 가진 자들이 목사라는 명칭 때문에 쉽사리 변화되지 않는다. 왜 목사가 가난하게 허약하게 사는가? 자신을 볼 줄 모르고 교만의 목이 굳게 세워진 근원이기 때문이다. 교만과 탐욕의 질병은 누구도 할 수 없다. 자신 문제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법을 지켜 하나님의 법대로 순복하여 땅의 복과 하늘의 복을 받기 바란다.
순종이 없으면 기쁨과 화평이 없고 원망 불평만이 있게 된다. 시편 백육 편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저희가 낙토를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저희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치 아니하였도다. 휴거 성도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천국을 멸시하는 자가 되면 이는 이미 믿음이 떠난 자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게 한 사람이다. 이러한 사람은 세상 것이 무겁기 때문에 소망이 없는 사람이고 이런 사람은 원망과 불평만이 가득하게 되고 결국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게 되는 가련한 사람이다. 순종하는 사람은 항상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을 갖게 된다. 말씀을 청종하면서 영원한 영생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그날을 사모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된다. 원망 불평은 소망이 없는 사람, 성령이 소멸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이 주장하지 않는 사람, 교만으로 목이 곧게 세워진 사람이며 마귀가 주장하는 사람이 하는 믿음 없는 자의 표현의 증거이다. 휴거 성도는 어려움을 믿음으로 인하여 당할 때에 상급이 큼이라는 말씀을 생각하고 천국 상급 소망으로 참고 이겨야 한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하나님을 알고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을 섬기며 순종하면서 살고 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만나를 생명의 양식으로 삼고 날마다 삶의 기도가 되어 살고 있다. 휴거 성도들이 한 가지 명심하고 심비에 새겨야 할 일은 이미 은혜를 받았어도 순종함이 없을 때는 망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고 항상 그날까지 순종으로 살기 바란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 애굽을 탈출하였다 하여도 광야 사십 년 동안 순종의 삶, 믿음의 삶을 살아야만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가는 은혜를 입은 것이다. 순종자가 얻는 축복은 약속의 새 예루살렘성에 입성하는 것이다. 신명기 일 장 삼십육 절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여호와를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이 급박한 때에도 순종하는 사람에게는 축복의 땅을 얻게 되는 것이다. 여러 가지 복을 받게 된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이 절 성읍에서나 집에서 들에서 받는 모든 하나님이 약속하여 주시는 복을 너와 네 자녀가 받게 된다. 재앙을 면하게 된다는 것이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십삼 절 이미 선고하신 재앙이라 하여도 회개하고 순종의 길로 들어서면 재앙을 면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이다. 성령을 받게 되고 변화가 일어난다. 사도행전 오 장 삼십이 절 순종하지 않으며 받은 영은 마귀에게 속한 영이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받은 영은 성령이다. 성령 받지 않고 순종함이 없이 받은 영들은 교회를 어렵게 하는 앞장서는 영들이다. 의의 종이 된다는 것이다. 로마서 육 장 십육 절 휴거 성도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종이 되었고 의의 종이 되었다. 그러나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사람은 마귀의 종이고 불순종의 종이 된 것이다.
거룩하여진다는 것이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휴거 성도는 순종의 모범을 보이신 예수님같이 순종함으로 거룩한 자의 반열에 들어가야 한다. 지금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고 있으니 은혜 입은 자로 이 고귀한 은혜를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순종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 하나님께, 예수님께, 성령께 항상 순종하며 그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들으며 순종함으로 이 땅에 남은 시간을 죽도록 순종하고 충성하며 살아야 한다. 휴거 성도 중에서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들을 받았지만 자기들의 욕심과 자존심과 교만 때문에 대적하여 불순종하며 은혜를 헛되게 한 사람도 많이 있었다. 가룟 유다, 데마, 니골라, 솔로몬, 사울왕 등 성경에서도 많은 사람이 기록되어 있고 휴거 성도 중에도 꽤나 많은 은혜를 저버리고 대적하며 나갔다. 자기들이 만든 하나님을 따라간 것이다. 휴거 성도는 사단의 덫에 걸려들지 말고 이 큰 구원 휴거의 영광 안에서 평강을 누리고 복을 누리면서 그날을 사모하길 바란다. 급박한 때다. 눈을 들어야 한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